한 집안에서 고부간의 갈등이 일어나면 누가 더 힘든가요? 말 안 듣는 며느리 때문에 시어머니가 힘들까요? 아니면 시집살이 시키는 며느리 때문에 시어머니 때문에 이 며느리가 더 힘든 것일까요? 요새는 뭐 며느리살이라고 하는 표현도 나오잖아요. 며느리 함께 살든 뭐 가족이 되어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 하는 말을 합니다. 누가 더 힘든지 사실 따지기 쉽진 않지만 남자들 입장에서는 남자가 제일 힘들다는 생각 해보신 적 없는지 모르겠어요. 남편으로서 아들로서 그 갈등 사이의 중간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누구 편을 들 수 없는 상황. 어머니 편을 들자고 하면 아내한테 아내가 섭섭해하기도 하고 애정 없는 남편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또 그렇다고 아내 편을 들자고 하면 이 불효자가 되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두 사람이 이제 각각 따로 떨어져 있으면 뭐 각각 만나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하고 위로하고 하는 일들이 어느 정도 가능한데, 만약에 한 자리에서 이 갈등을 지켜보게 되면 그야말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이제 난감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사실 갈등은 이 고부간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든 갈등을 보는 제3자는 다 힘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녀가 싸우고 있는데, 형제들 간에 자매들 간에 싸우고 있는데 부모 마음이 편할 리가 없지요. 또 부부가 싸움을 하고 있으면 그걸 바라보고 있는 자녀들의 마음도 굉장히 상하고 심한 경우에는 간접적으로 마음의 타격을 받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전쟁을 하게 되면 뭐 지금 실제 그렇잖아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그리고 중동 전쟁은 당사자들만의 전쟁이 아니라 제3국가의 경제에도 큰 타격을 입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갈등, 어떤 싸움, 어떤 다툼이든지 당사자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제3자인 누군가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그런 자리에 있다면 우리가 직접 싸움을 하진 않겠지만 그 싸움에 휘말려서 그야말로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지는 것 같은 자리에 놓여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그것을 이겨나갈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런 일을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 사람이 모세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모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이 갈등 속에서 굉장히 힘이 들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먼저는 하나님 편에서 이 이스라엘의 죄악 소식을 듣고 하나님의 화나신 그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고 산에서 내려왔잖아요. 내려와서 보니까 또 너무 엉망인 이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는 그들에게 가르쳐야 될 것을 가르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 다음 내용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30절에 이렇게 이어나갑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합니다. 자, 이튿날, 요 이튿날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온 그 다음 날이 될지 아니면 내려와서 그들의 상황을 바로잡는 데 조금 시간이 걸렸을지는 알 수 없지만 어찌되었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려와서 보자마자 돌판을 던져 깨뜨리고 금송아지 우상을 태우고 부숴서 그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이는 일까지 하고 또 3,000명을 도륙하는 일까지 하는데 뭐 시간을 지체하지 않았을 거라고 여겨지는데, 그런 일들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다시 산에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뭐 올라가는 이유는 분명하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가 모세가 보기에도 해도 너무한 죄악을 저지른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큰 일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 큰 능력과 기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기껏 금송아지 우상 하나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인도했어, 또 우리를 인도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그 앞에서 춤추고 뛰놀고 예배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화가 나실 만도 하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그 화나신 하나님이 계신 걸 분명히 알고 있는데 내가 그냥 이들하고 여기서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 거예요. 뭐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올라가겠다는 결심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결심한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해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하나님께 용서가 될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는 이 모세가 처음에 이제 하나님을 만날 때에 생각했던 것과 실제 내려온 현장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돌판도 던지고 금송아지도 태우고 하는 작업을 한 것인데, 이 차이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지금 모세의 표현대로 죄를 속죄한다 이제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하는데, 이 속죄는 크게 두 가지 개념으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는 회심이고 하나는 회개예요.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회심은 하나님을 떠났던 이방인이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걸 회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이제 단회적이고 일회적이에요. 한 번의 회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해서 죄가 멀어지거나 죄를 안 짓는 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회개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회개와 회심을 우리 예수님이 이제 목욕과 발씻음으로 비유를 해주셨잖아요.
한 번 목욕한 사람은 다시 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발만 씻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회심을 했으면 회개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참회의 기도를 드리는 이유가 쉽게 말하면 발 씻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회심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뭐 더 이상 죄로 인하여 심판을 받을 이유는 없지만 세상에 살다 보면 이 오염된 세상에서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발을 씻는 작업 내지는 뭐 그냥 가볍게 샤워하는 정도의 일을 우리가 주일마다 하고 있다 생각을 하셔도 틀리지는 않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처음에 산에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들을 때에는 그 정도 생각을 한 거예요. 죄를 지어봤자 뭐 얼마나 지었겠는가, 얼마나 큰 죄이겠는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화를 가라앉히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게 하는데 이제 주력을 했잖아요. 그런데 막상 내려와서 보니까 이게 그냥 단순히 회개 수준이 아닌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백성이나 이방인들하고 다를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우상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엎드리고 절하고 춤추는 그들의 모습은 뭐가 다르지? 이들은 회심한 것이 아니라는 게 드러난 거잖아요. 이걸 그냥 내버려두면 그들은 그렇게 살다 끝날 것 같은 거예요. 그러자 이 일을 누군가는 해결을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서든 정말 하나님이 앞서 그들을 멸하시고 너에게 새로운 민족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이유가 더 분명해졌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나라도 올라가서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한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다시 하나님께 올라가는데 저는 보면서 아, 이게 그렇게 쉬운가? 이렇게 그렇게 왔다 갔다 할 만한 일인가 하는 생각이 든 거예요. 왜냐하면 모세가 처음에 시내산에 올라가 있었던 기간이 40일이었는데 이 기간 동안에 금식을 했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 금식이라고 하는 거 아시겠지만 그렇게 오래 금식하고 나면 보양식도 해야 되고 또 기력을 회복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럴 시간도 갖지 못하고 그냥 바로 그 다음 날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하고 올라가겠다는 거예요. 또 올라가는 거리도 가까운 거리가 아니잖아요. 최소한 4시간 이상 5시간, 6시간을 돌산을 걸어서 올라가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어려운 일을 하겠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상황이 그만큼 시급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이 시내산에 올라갈 결심을 하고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31절인데요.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표현하는 건 슬픔을 표현합니다. 애통함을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위하여 금신을 만들고 큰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여기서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 일이 모세에게 왜 슬픔이 될까요? 모세에게 슬픔이 되는 이유가 뭐예요? 사실 문제를 일으킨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이고 죄를 지은 것도 이스라엘 백성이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루어야 되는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모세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죄도 없어요. 죄에 대한 대가는 당연히 없는 거예요. 근데 왜 모세가 슬퍼합니까? 슬퍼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이유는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가장 마음이 상하신 분이 누구예요? 당연히 하나님입니다. 그 누구도 마음 상해하기는커녕 슬퍼하기는커녕 기뻐 뛰놀며 춤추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모세가 알기 때문에 모세가 슬픕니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사실을 먼저 알고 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것은 인간이 죄를 범할 때 가장 마음 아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그 사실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그 아픔을 지금 나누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그 죄인들에게 징벌을 내리시는 상황을 보면서 징벌이 과한 거 아니야, 너무하신 거 아니야, 사랑의 하나님이 왜 그러셔, 여기까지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실상은 그 죄인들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상하고 아픈지에 대해서 미처 헤아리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상하시는가 하는 사실을 헤아리면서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과 함께 공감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이 모세가 온유하다고 표현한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온유함의 증거가 또 하나 나타나는데요. 이어서 모세가 32절에 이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자, 모세는 이제 그 슬픈 마음과 함께 무조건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그들의 죄를 사해 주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아니하실 것 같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실 것 같다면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달라라고 하는 이제 기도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어쩌면 제 생각인데요, 33절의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 순서가 이제 기록이 되면서 한번 기록한 걸 지울 수 없는 당시의 기록 방식에 따라 약간 엇갈리지 아니하였나, 그냥 저 개인적인 해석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먼저 하나님이 이런 말씀 하셨을지도 모르는 거예요. 죄를 속해 주소서라고 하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33절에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범죄한 사람을 하나님의 책에서 지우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 무엇이겠어요? 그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이 자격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해 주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죄를 범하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자격이 없다는 거지요. 여러분, 그냥 쉽게 생각해서 이민자가 이민을 가서 사는데 그 나라 법을 완전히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살겠다라고 하면 이민자의 자격이 주어지겠습니까? 어느 나라에서 그런 이민자를 받아들이겠습니까? 이민자라면 그 나라의 법에 따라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나는 딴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그 나라 법대로 살을 거야 라고 하면 그 나라 시민이 될 자격이 없는 건 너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이제 이방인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놀라운 신분 변화가 이루어졌는데 하나님의 법은 따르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격은 주셨지만 그들의 거절로 말미암아 그 자격을 유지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하신 거죠. 문제는 이 말씀을 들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속죄를 구하면서 용서해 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 것 같으면 그 이름 지우실 때에 내 이름도 지워달라고 하는 요청을 드리는 겁니다. 이 요청은 모세가 자신의 영혼을 걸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죄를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백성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살려주시지 아니하실 것 같으면 저도 함께 지워주시기 바랍니다라고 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이런 기도 유사하게 드렸던 신약의 사람 한 분 계시죠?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 선교를 하면서 처음부터 그가 이방인들 선교를 의도하진 않았어요. 처음에는 유대인들 찾아다녔습니다. 지역은 이방인 지역으로 다니긴 했지만 주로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계속 핍박을 하고 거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방인들을 만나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전하는 중에도 늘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이방인들은 복음을 신사적으로 듣기도 하고 믿기도 하고 성령의 은혜를 받기도 하고 구원을 받는데 내 민족 내 동포 이스라엘은 도대체 핍박만 하고 있고 복음을 향하여 마음을 열지 않고 믿음을 갖지 아니하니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음이 상하면서 그가 로마서 편지를 쓸 때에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 민족의 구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어쩌면 그가 이 모세의 모습을 보고 배운 것이 아니었겠는가. 내 영혼은 버림을 받을지라도, 그런 일이 일어나진 않겠지만 그의 믿음은 뭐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는 것이 너무나 분명한 믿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하여서는 내 영혼을 걸고 하나님의 은혜와 속죄의 사랑을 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만큼 바울도 모세도 이스라엘을 사랑합니다. 저는 이게 이 모세의 또 하나의 온유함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까 그 33절의 말씀과 함께 어떻게 보면 저는 이 모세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고도 여겨지는데요. 34절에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보이신 반응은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명령은 다시 내려가서 네 할 일 해라. 그 일은 네가 백성을 인도하는 거 아니겠느냐. 이 백성을 이끌고 갈 길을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여정을 계속 진행해 나갈 것에 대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저는 이것이 모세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보면서요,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백성과 약속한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시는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보응은요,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잘못 해석하면 마치 하나님이 이 죄에 대한 징벌을 밀어놨다가 나중에 이제 뒤끝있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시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죄는 용서돼도 결과는 해결이 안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사람 죽이고 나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사람 죽인 죄 용서가 됩니다. 하지만 죽은 사람을 살려낼 방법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죄의 결과, 뭐 꼭 살인이 아니더라도 내가 게을렀거나 내가 욕심을 냈거나 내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해서 이루어진 그 결과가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건 쉬운 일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잘못 오해하면 마치 보응처럼 느껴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또 혹 보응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우리가 불편하게 생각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난주에 우리가 확인하고 들었잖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증거입니다. 그 증거가 뭐냐? 우리를 훈육하시는 거죠. 우리의 수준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더 성장하고 성숙해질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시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연단이 힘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거나 포기하신 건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명령하시는 내용에 있습니다. 비록 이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리고 우상을 만들고 죄를 지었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들이 벌어졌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그들을 인도하시겠다는 명령으로 내려지는 거예요. 그 백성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우리가 어떤 일을 겪든지 그 일들은 우리의 무지와 욕심과 게으름과 죄악으로 인한 결과이요, 만약에 우리가 그런 아픔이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다고 믿으셔도 틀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든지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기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인도하기로 다시 모세에게 명령을 내리시는 것처럼 우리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일까요? 그 증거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십니까? 문제는 이 갈등이요, 사람들은 얼마나 심각한지를 몰라요. 이 갈등이 얼마나 큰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적지 아니합니다. 그 갈등은 우리가 하나님 노릇하는 죄악에서 비롯된 것이고, 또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데서 비롯된 갈등인데, 이 갈등을 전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무지하고 어리석은 인생들을 위하여 말하자면 우리 예수님이 총대를 메신 거예요. 총대를 메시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 땅에 오신 건 마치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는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제가 앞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는 과정이 절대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건 쉬웠을까요? 하늘에 계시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영광과 찬란한 광채를 누리실 분이 아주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한 아기로 태어나서 성장의 과정을 거치시면서 겪으셔야 됐던 그 모든 가난과 고난은 쉬웠을까요? 그렇게 해서 사역을 감당하실 때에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는 그 박해와 핍박은 쉬웠을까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십자가에 매달리고 죽음까지 당하셔야만 되는 그 모든 고난의 과정은 쉬웠을까요? 그 어떤 것 하나 쉬운 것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과 우리와의 갈라진 틈을 메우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그 길을 택하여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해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모세는 책에서 자기의 이름을 지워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버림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 위에서 버림을 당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늘 하나님을 아빠로 아버지로 부르시다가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도 못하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울부짖으시면서 우리를 대신해서 버림을 당하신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의 버리심을 통해서 우리를 살려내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힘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지요. 그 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시고 갈라진 틈을 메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사실을 에베소서 2장에서 이렇게 밝혀주잖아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헐어주셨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주셨다는 거예요. 16절 넘어가서도 볼까요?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갈라진 틈 사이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사실 모세도 이 일을 하려고 애를 썼어요. 그러나 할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인간이잖아요. 연약한 인간에 불과하고 그도 따지고 보면 죄인에 불과한 사람입니다. 그도 살인죄까지 지었던 사람이 뭘 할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어 갈 수 있는 길을 완벽하게 십자가 위에서 열어주신 거예요. 그야말로 갈라진 틈 사이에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용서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된 것이지요. 안타깝게도 이 사실을 아직도 모르거나 혹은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방황하면서 길을 헤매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목자가 되셔서 늘 선하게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푸른 풀밭 시냇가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지금도 애를 쓰고 계시고요. 행여 방황하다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나아가는 자가 있다면 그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고 선하게 인도하시기를 위하여 애를 쓰고 계시는 것이지요. 이 귀한 사실을 모르기에 사람들이 거부할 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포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약속을 버리신 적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과정 중에 우리의 삶에서 터지는 여러 가지 갈등과 다툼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상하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제 우리는 배워나가야 돼요.
예수님께 배우고 또 모세에게 배워나가야 돼요. 이분들이 그 갈라진 틈 사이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가 하는 사실을 볼 수 있어야만 돼요. 물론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리고 죽음으로 인해서 화해를 이루어가는 일을 할 수 없다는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모세가 보여준 그 온유함, 그 온유함의 실제적인 증거처럼 그 갈라진 틈 사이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일을 할 수는 있잖아요. 그 갈등의 대상이 누구이든지, 부모님이시건 혹은 자녀들이건 혹은 그 어떤 누구이든지 간에 그 갈라진 틈 사이에서 실제 우리가 뭘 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구 편을 들 수가 있겠습니까? 함부로 말 잘못했다가 오히려 낭패를 당하는 일도 벌어질 수밖에 없겠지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마음을 바꾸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마음이 열리고 화해를 이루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이렇게 기도할 수는 있겠지요. 불쌍히 여기시고 죄를 속하여 주시옵소서. 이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바로 그 기도 때문에 살아나고 하나님과의 화해를 이룬 하나님의 백성들 아니겠습니까? 그러하기에 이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바 그 사랑을 회복시켜 나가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끝까지 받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